여덟 시간 우린 사골로 깊은 진한 깊은 사골 곰탕 비비고. 백화점 언니들이 자, 제일 좋아하는 비비고 구워주겠습니다. 큐! 자, 붓겠습니다. 이 정도는 알겠고요. 자, 깊은 사골 곰탕을 밥을 말아서 밥을 말아서 누나가 누나가 준다고 합니다. 냄새가 좋네요. 아, 사랑아 맛있겠지? 어, 누나. 지금 지금 사랑이가 지금 쳐다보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닭고기에다가 밥을 조금 넣고 사랑이 보신을 시키겠습니다. 와, 누나 완전 맛있겠다. 와, 와, 와. 맛있겠지? 자, 먹습니다. 배워왔어요. 맛있다고 합니다. 많이 먹어요. 다행이에요. 맛있으면. 누나 완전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그래, 나도 고마워. 너무 말라서 특단의 조치를 생각하다가 곰탕에다가 닭을 삶아서 부스러갖고 이렇게 닭 곰탕을 주면 어떨까 해서 갖고 왔어요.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완전 맛있다, 누나. 사랑아, 오늘 생일이냐? 어, 누나, 내 생일이다, 생일. 자, 사랑이가 지금 거의 어, 다 먹어갑니다. 이제 배가 부르다고 합니다. 어, 하나 떨어졌나 하고 보네. 어휴, 세상에. 잘 먹었다고 합니다. 어휴, 많이, 많이, 많이 먹었습니다. 잘했어요. 사랑이 잘했어요. 어휴, 귀여워. 밥풀떼기 하나 코에 묻었었어. 완전 귀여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완전 대박. 맛있냐? 누나가 한 요리가 그렇게 맛있냐? 그럼 누나. 아, 너무 맛있다. 살 것 같아. <laughs> 그래. 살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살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 아주 잘했어요. 와, 꿀맛이야, 누나. 꿀맛. 그랬어요. 잘했어요. 건강해요. 먹고 건강하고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해요. 네, 누나. 애기는 뭘 먹는 게야 하면서 지금 잘 먹었다고 합니다. 좋았어요. 큐! 아주 아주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건강하세요. 네, 누나. 사랑이 건강하세요. 큐!